New game. 가자. 오, 집이 다른데요. 히치포스트, 제이모텔, Wash and Dry 세탁소. 그 Wash and Dry 세탁소에서 무기 farming을 하자. 근데 지금도 무기가 있네? <laughs> 그럼 히치포스트를 가자. 왜냐면 내가 가야 오리를 좀 안전한 데를 보낼 수 있어서. 이거 수색하기 누르고 그다음에 오리. 오리 뭐 일 시키지? 아, 이건 수리하자. 방어벽 수리 진짜 괜찮다. 오리야, 나 다녀올게. 제일 무서운 데 다녀올게. 정말 존나 무섭잖아요. 혼자만 좀비가 보나. 안녕히 계세요. 어야!
Q 누르면 farming 한 번에 가능.
큐, 고마워. 오리야, 고마워. 아, 여기 깨면 존내 어그로 끌리는데 아래로 내려가자. 아! 아! 도망쳐! 아! 아! 아니, Q를 맞춰서! 아, 나 정말 존나 무섭네. 아이, 뭐야. 리트할까요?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어떡해. 쪼발. 둘, 셋. 피하고, 하나, 둘. 세대 때리고 피하고, 세대 때리고 피하고.
먹는 거 지금 안 되나? 지금 뭐 먹기 안 돼? 밥 좀 먹을 수 있잖아. 와, 이제 밖에서 밥도 못 먹어? 진짜, 진짜, 진짜 나 이거. 울고 싶은 건 나한테 왜 우세요, 진짜로. 아! 아이고, 진짜 오리로 갔으면 그냥 죽었겠다. 아, 밤 존나 무서워. 아, <laughs> 괜히 왔어, 정말. 아, 뒤에서 막혀있는 거구나. 뭐냐, 나 풀 다 갔지? 나 기억이 안 난다. 아, 두 마리 안 닦았다고? 또 잡아. 아, 맞아. 이거 어떻게 잡아, 쇼발. 아니, 이 새끼 뒤에 저, 이거 어떻게 잡아? 불평. 쇼발 미친. 아, 나 진짜. 큐대는 자동으로 껴야지. 뭐하는 짓이야. 아, 나 여기 다 털었나? 정말 이거 또 왔는데 다 털고 어떡하지? 나 진짜 이러면 나 슬퍼서 뭐 게임 못해.
공주 같은 해요 해놓고 분당 쇼발이 10이 넘네요.
나 60 쇼발.
난 무슨 소리 내는 거냐? 내가 좀비 같은데? 오냐, 근데 이 정도로 좀비한테 물어뜯겼으면 좀비가 대화 정상 아닐까? 뒤가 막혀있어. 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먹어야 돼, 여기도 먹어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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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 게임 너무 빡세다. 오니였으면 더 잘했을까? 여기 존나 넓은데? 와, 여기가 main stage인가 봐. 일단 피해. 누가 존나 울어. 좀비가 그래봤자 전혀 불쌍하지 않다고. 왜 나 lockpick 안 가져왔어? Oh my god, Jesus, 또 해야 됐어, 말. 아, 내 lockpick 없던데. 두 개씩은 들고 다녀야 되는구나. 아, 오른쪽 가야 돼? 최소 두 마리인데? 양옆으로 하면 그냥 뒤지는 거 아니야? 이제 일단 내려가. 왼쪽 가면 가자. 아니, 떨어져.
Nope.
아니, 저 죄송한데 안 떨어지시는데? 얘도 무서운가 봐, 오니야. 얘도 준내 무서운가 봐. <laughs> 아, 얘도 지금 겁먹었나 봐. 다시, 다시. 새로운 지구 3지구 시작하면 그만이야.
People of Wall, this is your mayor, John Ward.
너 히치포스트. <laughs> 아, 나 범부답게 그냥 범부 모텔 갈까? 세탁소. 차라리 세탁소 와서 무기 파밍부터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좀비 오리 조모. 벌써 돌아가고 싶네. 오른쪽에 바로 있나 본데? 아, 저거 뒤에 있는 애들 존나 존나 몰려와서 약간 나 보면 막 소리 지르거든. 그래서 조금 이따가 뒤돌면 잡아야 돼. 뒤돌면 잡아야 돼, 우리야. 야, 세 마리였어, 미친. 아유, 아무것도 없으면 어떡해요. 그래도 이걸로 밥집 구역 만들 수 있겠다. 응. 이거 위키, 그냥 전표가 아니라 위키였어, 위키. 아, 일단 천이 중요해. 돈 빼고 천 가져가. 가져가서 다시 돌아가. 돌아가서. 아니다, 아니다. 여기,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 일단 내 생각 들어봐. 뭐냐, 여기다가 일단 목재 이런 거 넣어놓고, 이런 거 넣어놓고 파밍하고 다시 돌아와. 여기 안전하잖아. 여기 어떻게 가야 돼요? 이거 갈 방법이 없는데? 아, 옥상. 오리야, 너 진짜 똑똑하다. 역시 오리야. 어, 그러니 사람이야? 아니, 왜 내가 너 살려줬잖아. 살려줬잖아. 아니, 다시 친해질 수 없는 거야? 죄송해요. 아니, 다시 살려줄 수 없는 거야? 어떻게 살려줄 수 없는 거야? 아니, 잠깐만.
좀비보다 사람 패는 고양이가 더 무섭다. 무서워 이응이응.
아니.
아니 이거 지금 피만 달고 이게 뭐야. 이럴 거면 그냥 눕혀서 이렇게 죽였지. 오리야, 나 오리만 안 걸리면 된다고 생각한다. 언제까지 모든 사람들과 해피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으이, 동료? 동료? 그런가? 사직으로 가? <laughs> 아니, 너 설마 오리야? 너 설마 핸드폰 뺏어서 치즈직 앱 확인해봐 하겠는데요, 이거? 아, 이거 만나, 사직으로 가자. 그래, 그래. 나 뭐 한 것도 없어. 제가 진짜 공포게임도 다인원끼리 하는 공포게임은 잘하거든요. 누군가 이제 가장 앞선 서주니까 잘하는데 나머지를 못해. 좀비 개 많은데요? 내려. 뭐냐, 좀비 좀 지나가게 해줘라. 좀비라니. 제발 엄마. 뭔가 얻었다? 저것도 뒤에서 못 지르고 가는 게 말이 됩니까, 사실? 어이? 이거 왔던 덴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뒤를 왜 쳐보는 것이야? 진짜 미쳐버리겠네. 칼 벌써 무뎌진 거 봐. 바로 삽. 오히려 좋아. 안전하죠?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리야, 내가 뭐 구해오면 너도 집에서 열심히 방책 수리하고 있는 거 맞지? 맞아요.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섭다고. 여기다. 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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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나. 너나, 파밍한 거 lockpick 빼고 다 너나. <gasps> 다녀, 다녀. 소리야, 쇼발. 얘 좀비 있나봐. 오른쪽에 좀비 있다, 이거 그치? 아이고. 보셨어요?
여기 위에 좀비 있어. 아까 있었단 말이야. 들었단 말이야. 좀비 맞지? 오셨어요? 오셨구나. 야, 나 너무 무서워. 없지, 없지, 없지. 다 잡은 거야. 사람 아니지. 딱 봐도 사람 아니지 저거. 이 소리를 못 듣는다고? 쟤는 귀머거리 씨들인가요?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이더라. 아이차! 저기 파밍했는데 파밍 다 했다. 여기는 원래 없나봐, 코코씨가. 예. 웬 점스 소리가 나지? 다 잡았는데? 아니, 어떻게 가져가? 이거 나중에 어차피 와야 될 거, 이거 오리 보내가지고 이것만 루팅하라고 하자. 아이, 갑자기 생긴 거 알잖아요. 오리한테 와서 하라. 이거 너무 억울한데, 이렇게 맞는 거는? 어? 솔직히 너무 억울했어. 아, 무서워. 이게 게임이냐고. 아, 이게 어디 와서 게임이야. 게임은 재밌는 거잖아. 일단 그럼 지금 얘를 재워. 다프네 재워. 다프네를 재우고. 아니야, 오리 자지 마. 취소. 너 일어나. Lockpick 만들어. 뭔 잠이요. Lockpick 만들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취소, 취소. <gasps> 왜 무기 작업대 만들 수 있어, 우리? 무기 생산할 수 있어, 무기. 무기 생산하자. 무기 작업대 너무 좋은데? 무기 작업대 너무 좋은데? 이거 이렇게 만들고. 야미야, 넌 이제 새로운 구역 가야지. 가자. 우리 난 다녀올게. 난 다녀올게. 어빙 드라이브 38번지. 여기 다녀온 데 같은데? 위험도 제일 낮거든, 여기? 아, 근데 소방서 어떻게 뚫지? 그냥 총 만들어서 빵빵 쏴제껴야 될 것 같은데, 저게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총은 좀비 게임에서 어그로가 끌리는 국룰 그거긴 해요. 실화냐? 좀비들이 없어. 파밍 망했는데 이거. 아, 그래도 전략지점 발견했다. 모든 데를 다 가야 되긴 하는구나. 이래서 아니, 파밍 갑자기 꿀 됐는데요. 어? 라디오야. 라디오 이거 못 듣나? 여기 튜토에서 전에 갔던 데 기억나요? 거기 같은데. 슈발라마. 무기 진짜 알뜰하게 썼죠? 뭔데? 라픽 즐거웠어. 냐미 잘했지. 캬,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는데? 뭐냐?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나 파밍 잘했다. 다프넷이 탈진이라는데요. 그래, 그래, 자라, 자라. 오리 재워. 오리 재우고. 무기 제작대 해금했으니까 오리 일단 재우고. 더 자라. 야미는 하루 일하고 자자. 아, 이거 만드느라고. 요리 구역이 진짜 중요한데. 근데 우리 무기 스테이션 만들었는데 무기 스테이션 위층에 있나? 우리 소중한 자원으로 요리 구역 대신 무기 스테이션 만들었다고? 이거 근데 좀 많이 안 좋던데. 무기 많아서 솔직히 무기 스테이션 괜히 아, 밸류 레코드로 우리 이사 갈까? 근데 그렇다고 무기 스테이션 없어지지 않겠지? 저 그러면 게임 삭제해버려요? 아, 집으로 쓸 수 있는 데가 둘이나 있다, 우리야. 하트 스트리트 가보자. 우리 누우면 편하게 침대에서 지금 쿨쿨하고 있는데 남이만 지금 혼자 하고 있는데 이거 맞냐? 나만 존내 고생하고 우리 그냥 편하게 침대에서 뒹굴거리고. 저거 좀비다.
이거 일단은 좀 이따가 와서 파밍할게요. 왜냐면 이렇게 표시가 뜨니까 안에 거를 못 먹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다가 두고 정말 여기 좀비 최소 2마리. 뒤돌아주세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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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괜찮다. 아니 마트인데 사람들이 다 털어갔어. 뭐 있는 게 없어. 무기 스트리트다. 이거 못 대하나? 있을 텐데 여기에. 뒤를 잡아야 되나? 한두 방 쓰면 그거 되니까. 슈슈슈슈슈 빨리 와봐. 죽어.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이거 지금 다 찼잖아. 일단 나가. 나가서 맡겨놔, 맡겨놔. 템 밖에 빼. 템 빼야 돼. 아니 밖에도 템 많이 놓을 데가 없던데. 응, 좀비 다 잡아야 돼. 근데 여기 누워있는 애들도 잡아야 돼요? 에바스돼요. 누워있는 애들 다 잡아야 돼? 어? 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Nice! Nice, nice! 야매 이런 쇼컷을 보다니 성장했구나. 조투의 만사입니다. <gasps> 추가 배나 어깨 허기 수치가 낮을 경우 사기가 오리야 어때? 조를 데려올까? 어때? 조? 조? 조오리니까 조리라고 할까 얘는? 조리? 새오리. 그래. 너 통나무 들어. 조리, 오리 데려. 통나무 들게 시켜. 넌 노래 통나무 담당이다. 빨빨빨 가. 가자. 슉슉슉슉 빨리 와. 아! 하나, 둘, 둘, 하나, 둘, 아! 하나, 둘.
하나! 저거! 일마 쳐맞았어요. 진짜 무기 갈아 끼고 오랬네. 쇼말. 쇼말, 쇼말. 아니, 할아버지처럼 생겼는데 왜 이렇게 공속 빠르냐, 쟤는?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차별인가? 아니, 할아버지 우리 존나 세. 할아버지 무시하지 말라고? 아, 알았죠. 여기다가 몰아놓자. 뭐라 이거. 다른 생존자가 파밍해 가면 그 생존자를 없애면 될 뿐. 죽어! 와, 무기 진짜 알뜰하게 썼다요. 트라이복. 죽어! 은신처. 야, 여기 은신처로 할 수 있다. 응. 조은이다. 아, 썩 컨디션이 좋은 상태로 오는 게 아니네요. 아, 이거 약간 실망스러운걸.
なんでどうしてディスコティックなんでどうしてディスコティック。